평택과 삼척을 연결하는 이른바 동서고속도로의 잔여 구간인 영월-삼척 구간 건설 사업이 지난해 정부의 사전 타당성 조사 대상에 포함됐습니다. 이 때문에 당초 사업에 탄력이 붙을 거란 기대가 컸는데요. 하지만 막상 조사가 시작되면 결과를 장담할 수 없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현기 기자의 보도입니다.
동서고속도로 충청북도 남제천나들목입니다. 원래는 경기도 평택에서 출발해 폐광지역을 지나 강원도 삼척까지 이어져야 합니다. 제가 서 있는 이곳 남제천 나들목 근처를 기점으로 평택에서 뻗어오던 고속도로는 8년 동안 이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. 제천 영월 구간은 실시 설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나머지 영월 삼척 92km 구간은 고속도로를 지을지 말지조차 아직 확정이 안 됐습니다.
경기 남부지역, 충청남북도, 경상북도 내륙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동해바다나 영동 지역을, 강원도나 경북 해안을 이용할 때는 이 도로의 교통량이 가장 많을 거로 생각합니다.
문제가 되는 건 경제성 평가입니다. 영월 삼척 구간에 대해 정부가 사전 타당성 조사를 하고 있는데 이 전망이 밝지 않습니다. 투자 비용 대비 얻게 되는 국민 편익 분석, 이른바 BC가 0.6은 나와야 하는데 현재로선 그 절반 정도에 불과할 거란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. 강원도는 이에 따라 폐광 지역의 특성과 국토 균형 발전 차원에서 대응 논리를 꾸릴 계획입니다.
수소산업이라든지 동해안 물류의 수도권 접근 동선을 확보한다는 다양한 측면의 그 영월 삼척 고속도로의 필요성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정책적인 측면을.
또 강원 중북부를 지나는 기존 고속도로에 몰리는 통행량을 분산시키는 방안 등으로 중앙정부를 설득할 계획입니다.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.